뭐 어떤 게 마음에 드세요?
치킨 주나요?
애들 진짜 많이 괴롭혀요, 여러분들. 서재민 선수 실체를 좀 알아야 돼요. 아,
야야야, 얼굴 뭐야? <laughs> 오늘 1일 담당 카메라맨입니다.
성준 선수 어때요? 올 시즌 유니폼 보셨는데?
이거요?
네.
이쁜데요?
예뻐요? 네. 뭐 어떤 게 마음에 드세요?
치킨 주나요?
치킨. 근데 등번호 항상 3번 하시잖아요.
네.
이유가 있어요?
3번 처음부터 해가지고.
그러게, 근데 머리에 좀 무스라도 좀 바르고 오지 그랬어.
무슨 발랐어요?
안 발랐어, 안 발랐어.
안 발랐어?
저는 그거 오일 바르고.
아.
그래도 좀 이게 좀 너무 부시시하잖아요, 형님. 아, 1년에 한 번 보는 프로필 사진 촬영인데.
아니 이거
올 시즌 목표가 있어요?
뭐 찍는 건데 지금?
유튜브 올라갈 거 지금 인터뷰하래요.
거짓말 치지 말고.
진짜로. 아니요.
진짜예요?
올 시즌 목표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? 종민이 형?
베스트 11 10번.
베스트 11 10번. 개인적인 목표 말고 팀적인 목표는 좀 있나요?
팀적인 목표는 플레이오프.
플레이오프? 깔끔하게 얘기하시네요. 팬들한테 얘기하는 건데 말이 좀 짧은 것 같아요.
진짜 올라가는 거야 이거?
네, 팬들한테 한마디 해주세요. 형.
그러면 형 이렇게 안 했지.
팬들한테 한마디 해주세요, 형.
팬들한테? 운동장으로 많이 찾아와주세요.
성대 형 몇 번이에요?
29번.
29번이요? 올 시즌 이제 신인으로 시작하는데 목표가 있나요, 형?
개그 유튜버세요?
하루빨리 데뷔하고 팬분들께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 싶습니다.
대학 졸업하고 바로 프로 직행하신 거잖아요.
그쵸.
어때요?
처음이라서 좀 떨리기도 하고 네, 열심히 할 예정입니다.
올해 베스트 커플상이야 진짜.
영상이야?
어? 영상 되고 있어요.
영상이야?
애들 진짜 많이 괴롭혀요, 여러분들. 서재민 선수 실체를 좀 알아야 돼요. 아, 봐봐.
<laughs>
끝.
이거 뭐야?
형이 찍어. 뭐야? 야야야, 얼굴 뭐야? <laughs> 에이.
사인, 등번호 이름.
저 올 시즌 각오 한번 들어보자, 지민아.
올 시즌 각오?
어.
30골.
아, 얘는 안 되겠다. 편집이다 이거. 팬들한테 한마디.
열심히 응원해주세요.
확실히 대구 사나이야. 말 없어.
오케이.
기아봐 형. 기아 서 있어봐. 뽀뽀뽀뽀뽀뽀.
오늘 1일 담당 카메라맨입니다.
뭐 하는 거야?
예, 형님. 보민 형의 끈 묶는 루틴.
아, 루틴이에요?
아이, 이게 루틴이라 그래.
걸렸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상욱이 형, 올해 각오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?
올해도 작년과 마찬가지로 팬분들이 워낙 열성 있으신 것 같은데 그에 보답하는 꼭 좋은 성적 낼 수 있도록 화이팅!
화이팅! 보민이 형, 마지막으로 올 시즌 목표가 있다면 한 말씀 해주시겠습니까?
올 시즌 목표요?
네.
승격해야죠. 형규가 뭐 해주겠지.
아, 아닙니다. <laughs>
잠깐 잠깐 잠깐.
어이.
아지 한글로 지가 쓰는 것 같아.
어이.
아, 나이스.
오, 퍼펙트.
난 프라닭만 잘 나오면 돼.
오버핏으로 그냥 오버해가지고 좀.
아, 오버. <laughs> 오버했어요?
어때? 오버핏 어때?
재민이 형은 상반신만 찍어야 돼.
깔창 좀 껴. 야, 축구화에 깔창 좀 껴. 키가 100, 170은 돼야 될 거 아니야.
<laughs> 블랙 마요는 뭐야?
저도 좋아합니다. 블랙마요.
블랙마요. 그러니까.
블랙 알리오랑 고추 마요잖아요. 재현이 형 잘생기셔가지고 많이 찍어야 돼요.
얼굴 볼 줄 아는구나.
이렇게 찍는 거 맞아? 아니, 상관없어. 잘 나와.